어, good shot.
Good shot, good shot.
들어온다. 와우.
좋았다.
남이 어디까지 간 거야?
야, 나 기가 막히게 쳤다. 야!
야, 진짜 잘 쳤다.
미쳤다, 남이.
대박. 이거 선배님 몇 미터 친 거야? 빨리 기록 새겨줘.
백육십.
오, 남이
아, 오.
백칠십오.
와, 미쳤다.
대박이다.
대박.
근데 너넨 해저드 팀 더 앞이야. 해저드 작전 얼마나 좋니?
해저도 괜찮네.
아, 그러네.
남이는 근데 two on 할 수 있으니까.
와, 대박이다.
투혼할 수 있지.
응.
어, 그걸 남이가 감각적으로 오른쪽을 보내.
응.
왼쪽으로 갈 걸 아니까.
어!
오.
와, 진짜 근데 왼쪽으로 갔네.
아, 이게 왜 안 되지?
자, 근데 아직도 오늘 못했죠? 해저드 작전이 얼마나 좋습니까?
해저도 괜찮네.
해저드 괜찮다니까. <laughs>
<laughs>
해저드가 낫네.
해저드가, 해저드가 낫다니까, 진짜로.
해저드가 낫네요.
이것도.
해저도가 낫네.
어?
아, 약했다.
지금, 지금 뭐 십 미터 느낌
골라.
아, 까비.
쳤지만 퍼터 가능?
퍼터.
Four on! 자, 드라이버 잘 쳤던 오나미는 four on을 하고 드라이버 이상하게 쳤던
<laughs> 이상하게 쳤다.
민경이와 소영이는 three on에 성공했습니다. 이게 무슨 불공평한 일인가요?
진짜야?
왼쪽 팔 미터.
Three on three on four on.
이것도 셌다. 안 세네.
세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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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.
오, 오케이.
잘했다.
대박.
감사합니다.
크, 얘네들 보기 하려면 그냥 해저드에 빠뜨려야 되는 거야.
나도, 놔줘요, 선배님.
해저드 빠져야지 보기한데.